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는 자, Organic Chemistry number 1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시간. 자, 한번 봅니다. 자, Organic Chemistry 파트는 그렇게 문제가 많이 출제되지는 않지만 간간히 요즘에 나오고 있어요. 요즘에 출제 경향이 좀 어디서 나올지 모를 정도로 좀 이상한 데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 좀 다 꼼꼼히 해야지 여러분들 800을 받을 수 있죠. 자, SAT2 Chemistry. SAT2 Chemistry는 객관식으로만 이루어진 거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 그지? SAT2 Chemistry는 객관식으로만 이루어졌는데 총 85문제란 말이야. 85문제를 우리가 몇 분에 풀어야 돼? 85 question인데 이거를 우리가 60분에 풀어야 되거든. 그래서 시간하고 싸움이야. 시간이 좀 모자라는 경우도 많이 있단 말이야, 학생들 같은 경우에. 그래서 문제풀이를 통해서 연습을 좀 하고 하지 않으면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당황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통 그래서 한 780 이상, 780점 이상은 좀 받아야지 여러분들 명문대 진학하는데 이제 지장이 없죠. 780점 이상 정도 받으면 뭐 괜찮단 말이에요. 780점이나 800점이나 큰 차이가 없거든요. 800점은 주로 뭐 한 3개 정도까지 틀리면 800이 보통 나와요. 난이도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780점은 뭐야? 한 6개 정도. 그죠? 그래서 차이가 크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800점 받으려고 그러면 좀 세밀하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85문제 중에 3개야. 조금만 그냥 실수해버리면 그냥 몇 개 몇 개 틀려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800점 맞는 게 쉽지 않아요. SAT2 Chemistry는 다른 과목처럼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Chemistry 800이 쉽지 않지만 여러분들 선생님 배운 거 꼼꼼하게 기억하고, 자, 문제풀이 꼭 해야 돼요. 여러분들 문제풀이에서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 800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봅니다. 자, 이제 hydrocarbon인데 hydrocarbon은 뭔가 하면 카본이 들어가 있고요. Hydro, H, hydrogen도 들어가 있는 거. 그걸 hydrocarbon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hydrocarbon은 H, hydrogen하고 carbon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compound를 우리가 hydrocarbon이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hydrocarbon은 당연히 이제 hydrocarbon은 non-polar molecule입니다. Non-polar molecule. 물하고 섞여 안 섞여? 잘 안 섞여. 근데 알코올 같은 경우에는 좀 예외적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 non-ionic bond within the compound. Compound 안에 뭐야? Ionic bond가 있어 없어? 당연히 없지. H하고 C로만 구성되어져 있으니까 non-metal끼리의 결합이니까 이건 covalent bond지 ionic bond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non-electrolyte behavior를 가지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얘는 ion으로 잘 안 돼. 덩어리채 움직이기 때문에 ion으로 잘 안 되기 때문에 non-electrolyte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그래서 hydrocarbon은 대표적으로 네 종류가 있어. 네 종류가 있는데, 자, 알칸, 그 다음에 알켄, 알킨, 그 다음에 cyclic hydrocarbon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칸은 일반적인 formula가 뭔가 하면 CN의 H 2N 플러스 2 꼴 형태를 갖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자, C가 한 개야. 그럼 어떻게 됩니까? N이 1이라는 얘기. 지금 요 1 대입해봐. H가 몇 개가 됩니까? 4개가 되겠죠? 그러면 C가 2개면 어떻게 될까? C가 2개면 어떻게 돼? 6개가 되는 거야. C가 3개면 어떻게 될까? H가 8개가 되는 거야. 야, 이런 식으로 되는 게 바로 알칸입니다. 알칸. 알칸. 그 다음에 알켄. 그래서 지금 hydrocarbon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 Hydrocarbon의 종류는 이렇게 네 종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알켄, ENE로 끝나는 놈. 자, ANE로 끝나는 놈은 이런 꼴이고, 자, ENE로 끝나는 알켄은 뭔가 하면 폼이, 일반적인 폼이 CNHEN 꼴을 갖고 있어. 그럼 봐봐. 어떤 꼴일까? C하고 H로만 구성되어져 있다 그랬으니까 C가 만약에 두 개였어. 그럼 H 몇 개일까? 네 개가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C가 세 개야. 그럼 H 몇 개가 될까? 여섯 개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 게 알켄입니다. 그 다음에 알킨은 뭐야? CN의 H 2N-2 꼴을 갖고 있어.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C에 어떻게 두 개라 그러면 H가 몇 개가 될까? 두 개가 되는 거야. C가 세 개면 어떻게 됩니까? 뭐 어떻게? 네 개가 되겠지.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바로 알킨입니다. 그래서 알칸 같은 경우에는 뭐야? Single bond로만 되어져 있어. 카본과 카본 사이의 결합이 single bond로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알킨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한 개 이상의 double bond를 가지고 있습니다. 카본과 카본 사이의 결합이 이런 double bond를 가지고 있고, 얘는 single bond로만 되어져 있다고. 됐습니까? 카본과 카본 사이가. 그 다음에 알킨 같은 경우에는 뭐야? 적어도 한 개 이상의 triple bond를 가지고 있어. Triple bond. Triple bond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카본과 카본 사이에 triple bond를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단 말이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cyclic hydrocarbon은 뭐야? 사이클, 사이클. 어떤 고리를 형성한단 말이지. 그래서 이런 거야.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카본이 이렇게 있는 거죠. 카본이 있고 double bond, single bond인데 카본 같은 경우에는 팔이 4개라 그랬지? 팔 4개니까 지금 여기 하나, 둘, 세 개 썼으니까 팔 1개 남지? 여기도 1개, 여기도 1개, 여기도 1개, 여기도 1개, 여기도 1개. 그래서 H가 이렇게 붙어 저 있는 구조.
요걸 뭐라 그래? 우리가 요거 벤젠이라고 해요. 벤젠. 벤젠이라고 합니다. 벤젠. 벤젠이라고 해요. 벤젠은 이렇게 double bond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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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근데 double bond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그걸 resonance라고 얘기를 합니다. Resonance라고. 그래서 아무튼 cyclic hydrocarbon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이런 것도 single bond로만 되어져 있죠. 그럼 카본이 이렇게 있는 거야. 카본 같은 경우에는 팔이 몇 개라 그랬어? 네 개라 그랬지? 그럼 하나, 둘 썼으니까 나머지 두 개 남겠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에 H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이런 것도 이제 cyclic hydrocarbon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카본이 지금 여섯 개라 그래서 뭐야? Cyclic hexane 이렇게 얘기합니다. Hexane. 됐습니까? 예, 이건 cyclic hexane. 이거는 벤젠이라고 불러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cyclic hydrocarbon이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됐죠? 그래서 주의해야 될 거. 자, 알칸, 알켄, 알킨, cyclic hydrocarbon 이런 네 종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걸 끝에 부분을 우리가 suffix, 어미라고 하는데, 자, 이거 뭐야? Single bond로만 되어져 있는 놈은 ANE, suffix가 ANE로 끝나고요. Double bond가 한 개 이상 있는 걸 ENE로 끝나요. Suffix가. Triple bond가 한 개 이상 있는 것은 YNE로 끝나요. Suffix, 어미가. 그 이름, 어미가 이렇게 끝난다 이거야.